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21화 시몬의 병든 장모를 고치시다. 회당에서 더러운 영을 쫓아내신 바로 그날, 조용한 골목길, 낮은 지붕들, 마른 바람이 감도는 그 마을 한복판에서 누군가는 깊은 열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주님, 시몬의 장모가 어젯밤부터 열이 내리질 않아요.
손발이 차갑고 숨도 가쁘다더군요.
사람들이 그렇게 전하자 예수님은 곧바로 시몬의 장모에게 가셨습니다.
주님, 저희 장모님이 심한 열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부디 도와주십시오. 저희 장모를 살려주십시오.
그녀의 이마엔 땀이 맺혀 있었고 숨소리는 거칠었습니다. 그분은 망설임 없이 손길을 뻗었습니다.
열아, 물러가거라.
그 순간 장모의 몸에서 열이 사라졌습니다.
아, 주님, 저를 살려주셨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난 시몬의 장모는 곧장 빵을 굽고 포도주를 준비했습니다. 밖에서 들여다보던 이웃 사람들도 몹시 놀랐습니다.
저걸 봐요. 방금 전까지 누워있던 사람이 움직이고 있어요.
정말 저게 바로 기적인가 봐요. 주님, 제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당신과 모두를 섬기겠습니다.
오, 정말 다행이야.
그날 시몬의 집은 작지만 따뜻한 잔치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손길은 아픔을 몰아내었고 사랑은 다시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사람들은 더 놀라운 일을 목격하는데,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21화 시몬의 병든 장모를 고치시다였습니다.